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음력으로 이제 12월 달 운세 계속 여쭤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닭 개띠분들 어떨까요?
네. 예, 좋죠. 운세 이야기 하는 거는 좋은데 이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서 통계적으로 캐를 풀어요. 풀다 보면은 막상 이게 사주 구성에 따라서 이게 좀씩 다 달라요. 캐를 풀어보면은 다르거든요. 이게 그것을 감안하셔가지고 좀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계묘년 12월 개띠 12월 운세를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30세 갑술생 개띠 생자의 운세는 이 주변 사람들과 무슨 일이든 생각이 다 각각이에요. 다 같이 겉으로는 다 맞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속생각은 다 각각이라 진짜 앞으로 같이 나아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직원을 뒀다면 그 직원이 다 생각이 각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일을 똑같은 걸 쳐다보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기가 쉽지가 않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 재수가 이제 또 불길해요. 재수가 지금 막혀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막혀 가지고 이게 손재가 지금 생겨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지금 치고 들어오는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일을 갖다가 신중에 신중을 기해 가지고 생각하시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거는 그냥 쉽게 생각할 일은 아니라는 거죠. 사람을 하나 이게 뭐 이게 데린다 하더라도 좀 신중하게 생각해서 이게 쓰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리고 안 그러면 잘못 판단해 가지고 일을 갖다가 진행해 나갔을 때는 신경 쓸 일이 많아져 가지고 엄청나게 몸과 마음이 지쳐 가지고 막 되는 일도 없고 더 힘들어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요럴 때는 집안에 앉아서 막 꿍꿍꿍꿍 앓지 마시고 바깥으로 나가지고 다른 것에도 눈을 한번 돌려보세요. 또 다른 세상을 한번 쳐다보라는 얘기예요. 또 다른 세상을 쳐다보고 또 거기에서 이게 내가 나를 자신을 갖다가 이게 좀 비교를 해봐도, 비교를 해보다 보면 어떻게 해요? 의외로 내가 이게 참 걱정되고 고민되던 일이 풀릴 수가 있다는 이야기죠. 풀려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좀 참고로 하셔가지고 한 해 마무리를 좀 못 떨어지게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42세 임술생 개띠 생자의 운세는 친한 사람일수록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하지 않으면은 내가 지금 낭패를 당할 수가 있거든요. 예? 무슨 일이든 간에 이 상대를 믿고 무슨 일을 진행하게 되면은 진짜 화를 면치를 못해요. 화를 당해가지고 믿는 도끼 발등 찍혀가지고 내가 막 엄청나게 힘들고 고통스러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하시고 있는 일들이 쉽게 풀리지 않아. 이 끝을 맺을 수 없을 정도로 모든 일이 쉽지가 않은 그런 운세가 지금 치고 들어오는 이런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사람들을 갖다가 이게 사람을 이게 우리가 이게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항상 조심스럽게 그 선이라는 것을 딱 그어놓고 선을 안 넘는 것이, 서로가 선을 안 넘는 것이 아마 최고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꼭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무슨 길을 찾고자 한다 그러면은 남북 방향에서 자기를 도와줄 사람 인연자가 있어요. 있으니까는 어쨌든 간에 한 해 이게 계묘년 마무리하는 데서 운세가 그렇게 뭐 좋지 않은 운세이지만은 그래도 힘들어지나 우리가 훗날을 기약해 가지고 인내심을 가지고 끈기 있게 우리가 무슨 일을 해 나간다 그러면은 아마 뭐 뒷날에는 아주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54세 경술생 개띠 생자의 운세는 가정에는 평화가 있고 마음에는 안정이 돼 가지고 아주 뭐 이 좋은 운세가 치고 들어오거든요. 집안이 운세가 좋으면은 마음이고 모든 것이 평화스럽잖아요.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을 거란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게 원하는 바 뜻한 바 모든 것을 성취해 가지고 내가 이게 뭐 스스로 복락을 즐기면서 기쁜 일들이 많이 생겨날 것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가정에는 웃음이 막 이게 떠나지 않는 그런 가정으로 이게 될 것 같은 그런 운이 지금 치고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좋은 운세 잘 받아 가지고 이 계묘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면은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66세 무술생 개띠 생자의 운세는 믿었던 사람으로부터 해를 당해요. 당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돌아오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어떻게 뜻하지 않는 액을 당할 수가 있을 단단 말이에요. 믿었던 사람 때문에 내가 모든 액을 갖다 다 두드려 맞을 수 있는 이런 수가 들어오는 지금 이런 형국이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어떤 사람이냐면 이성 문제, 이성관계에 이성관계에 있는 사람한테 내가 그런 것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새로운 사람을 갖다가 좀 어느 정도 선을 갖다가 좀 그어 놓는 것이 아마 본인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경계를 하시라는 이야기죠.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더 나쁜 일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새로운 이성 관계를 가지려고도 좀 그것은 좀 뒷날로 좀 미루는 게, 훗날로 좀 미루는 게 좋겠어요. 새로운 사람 만나가지고 또 좋은 일을 하시려 그러면은 지금 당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잘못 사귀었다간 도로 내가 낭패를 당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마지막 달에서 이게 실무수도 따르죠. 또 금전 관리를 잘 못하면은 돈 있고 사람 잃는 이런 형국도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금전 관리를 갖다가 잘 하시고 자기 자신을 갖다가 누구를 믿고 의지를 하려고 하지 말고 스스로를 갖다 보호를 해가지고 하시는 것이 아마 이게 마지막 해의 마무리가 최고의 좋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야든지 건강하시고 만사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